그게 2006년?
음.
얼마나 끔찍한 일이야, 그거.
아.
아, 그건 진짜
다시 찾게 되더라고, 이상하게. 그렇게 원망하다가, 맞아.
하나님밖에 없는 거지 뭐.
그렇게 원망하다가 내가 성격 진짜 밝은데 매달릴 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뿐.
성대현 씨는 사실은 별 두려움, 걱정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
아니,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 맨날
행복하게 살고.
뭐 행복하게, 제일 행복한 것 같아.
뭐 즐겁고 그러는데, 근데 잠도 못 자고 불면증 있다 그래가지고.
그래 보이시죠? 예, 걱정이 엄청 많아요, 저는 사실은.
아, 그래요?
예, 걱정을 안 하는 스타일인데 제가 만약에 결혼을 안 했으면 걱정을 안 했을 것 같아요, 하나도.
어.
아, 나 같은 얘기야.
어?
아, 책임감 때문이야?
그래?
책임감.
아,
예.
그렇지.
가장으로서의 책임감.
그건 있죠, 가장으로서.
예.
Responsibility.
아,
그래.
스펠링, 스펠링?
발음이 안 돼. 리얼리티. 하여간 그것 때문에 더 그런
예.
맞아.
것 같아요.
가장으로서.
내가 만약에 가장이 아니었다면
가장으로서 무게감.
아니, 그럼 당연히.
이 정도의 부담감은 없었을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약간 자기 합리화도 내가 너무 많이 해. 요즘 하나님과의.
음.
예를 들면 전혀 나는 정말 이렇게 잘 될 수 없는 아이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식으로 이끌어 주셨는지 연예인을 만들어 주신 거야.
음.
난 정말 그런 인재가 아니야.
음.
난 정말 나쁜 쓰레기야.
음.
근데 하나님 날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
왜 그래?
그러면 내가 그걸 감사를
<laughs>
아니, 쓰레기 맞아요.
해야 되잖아.
쓰레기 맞아요.
감사를 해야 되는데
아, 그러지 마.
아니, 맞아요.
야, 사람이 간사해져. 갑자기 멤버 잘 나가고 하다가 성욱이가 솔로 한다고 해서 팀 해체되고 전혀 그럴 상황이 아닌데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찢어지면서 내가 힘든 길을 가기 시작하는데 그때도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안 찾았고 원망만 한 거야.
ref 때. 네. 음. 음.
근데 내가 솔직히 오늘이 녹화한 날이 2월 지금
네. 14일.
14일.
14일이잖아요.
네.
예.
근데 제가 하나님을 다시 딱 찾은 게 2월 14일이야. 내가 이 얘기를 어디서 했는지 안 했는지 거의 안 했는데
어.
몇 년도?
2006년도.
오.
왜냐면
어떤 계기로요?
내가 그렇게 힘들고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만 했지 하나님을 찾지를 않았어요.
음.
화가 나는 거야.
음.
아니 지금까지 잘해주다가 왜 안 해주느냐 이거야.
음.
어? 근데 제가 14일 날 제가 결혼해서 첫 애를 낳는데 첫 애가 2월 14일 날 아파서 죽은 거야.
어. 하늘나라로 갔구나. 아.
우린 몰랐어.
너무 슬픈 거야. 내가 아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슬픈 거야.
음. 아유.
그게 2006년?
음.
얼마나 끔찍한 일이야, 그거.
아.
아, 그건 진짜
다시 찾게 되더라고, 이상하게. 그렇게 원망하다가, 맞아.
하나님밖에 없는 거지 뭐.
그렇게 원망하다가 내가 성격 진짜 밝은데 매달릴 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뿐.
하여간 말을 끝까지 못하겠지만 그때 그래도 내가 붙들고 의지할 사람이 하나님뿐이 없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대현이를 사랑해서 부르고 싶은데 어떻게도 안 돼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부러뜨릴까. 왜냐면 저희 누님이 저희 막내 누나가 이제 둘째 아이를 굉장히 중증 장애를 낳아서 그 장애 아이를 키우면서 굉장히 힘들어하셔서 그 아이를 키우는 일 때문에 매형과 이제 헤어지게 되셨어요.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생각하죠.
집안이 뭐 풍지박살이 나요.
아, 맞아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그렇게 태어난 아기가 누구 탓이냐까지 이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 저희 누님이 나중에 했던 얘기가 그거였거든요. 저 아이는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낸 초대장이었다. 저 아이가 저렇게 태어나줘서 내가 하나님께 낮아질 수 있었고 하나님을 울부짖게 됐었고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됐다.
맞아요. 맞아.
그래서 정말 나 저 아이의 저 장애가 너무나 감사해라고
음.
맞아요.
누나가 했는데 뭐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아,
맞아.
우리가 겪게 되는 그런 많은 슬픔들, 고통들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거 아니면 나를 부를 방법이 없으니까 하나님 결국은 어떻게
맞아요. 예.
맞아요.
뭐 꿀밤도 때렸다가 안 되면 우리가 엉덩이 때리듯이 내 자녀를 뭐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맞아.
그러니까 예.
하여간 그 만나고 난 다음부터는 진짜 완전 나락까지 떨어졌는데 그 다음부터는 진짜 항상 옆에 계신다는 걸 느끼겠어. 계속 지금까지는 너무 좋아요.
어,
항상. 그래서 항상 내가 같이 있다는 걸 나는 항상 혼자도 얘기해. 운전하면서도 같이 얘기하고
진짜.
진짜 어린아이 같은 좋은 믿음이네.
항상 얘기하는 거야.
음.
아, 훈훈하네.
성경책에다 꼭 뽀뽀를 해.
아,
감사해서 항상.
그러니까 항상 나는 대현 씨 얘기 들으면서 의외성이 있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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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반전이 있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컨셉을 잡고 할 뿐이지 저 사람 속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게
저 하나님이 너무 예뻐하실 것 같아요.
저는 너무 감사해요.
보여서 넌
지금 이 자리가 항상.
그러니까 아니, 예, 그래서.
그 두려움이 뭐예요, 요즘은 두려움이?
전 집사람이죠. 집사람이
하여튼 반전이 있어.
아, 왜 집사람이 왜 두려워?
두려워. 나한테 좀 잘해주라고도 안 되는데 지금 현실에서 너는 더 분발해야 된다고 채찍질을 하지. 나 그래서 열심히 해주고 있어.
잘 되라고 하는 거예요.
잘 되라고 하는 거죠.
와이프가 하는
사랑하기 때문에.
아이,
얘기는 잘
그래.
그럼요.
되라고 하는
아이.
소속사 사장님과 사는 것 같겠네.
거예요. 그래.